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입니다. 흰 코뿔소는 이렇게 생겼고 검은 코뿔소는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아무리 봐도 둘 다 흰색과 검은색이 아닌 회색인데 이런 이름이 붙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구분도 색깔이 아닌 얼굴 모양으로 구분을 합니다. 흰 코뿔소라는 이름이 된 원인은 영문명인 White Rhino를 그대로 번역한 건데, 화이트 부분은 원래 네덜란드어로 넓은 코뿔소라는 의미의 더블유아이제이디였지만 이걸 처음 영어로 번역하던 과정에서 화이트가 되었고 이젠 네덜란드에서도 흰 코뿔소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검은 코뿔소는 그냥 흰 코뿔소와 살짝 다르게 생겼으니 그냥 검은 코뿔소라고 부르자고 해서 검은 코뿔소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이름 대충 짓는 사람들은 제약 쪽에 많기도 한데 관절 건강에 도움을 주는 관절 살리도, 칼슘 보충용 제품 엄마 살리도, 알레르기 비염약 코메키나, 목 아플 때 먹는 모가프텐, 귀 밑에 붙이는 키미테, 항우울제 센시발, 살충제 바로킬과 총 맞은 것처럼과 버러지 헌터, 살균 소독제 시박 등이 있습니다. 비아그라 복제약들 역시 정말 대충 지은 듯 직관적인 이름을 자랑하는데요. 이렇게 대충 지은 듯한 이름으로 대참사가 일어나는 간판들도 있는데 여동생 돈가스, 신혼세탁, 밀알수선, 정의상실, 키즈 익스체인지 등이 정말 유명합니다. 대충 간판을 만들었다가 고장나서 이렇게 되기도 하고 이렇게 되기도 한다는데요. 일본의 한 패밀리 마트는 만들 때 대충 만들어 패밀리 무라트가 되었다고 합니다. 띄어쓰기를 대충하여 양변 기가 막힙니다. 농협용 인육 가공공장, 안동시체육회, 어 그거 실화, 원룸 못 만들어 오세요. 한국 유아인 성교육연구소, 벗고 시원, 엘시발전기, 해바라기 시바라, 유해 성생활 쓰레기 전용 마대, 창의적인 성교육의 전당, 일주일 식단을 정한 후 장을 본다. 서강 로리뷰 편집실, 의뢰인을 내 가족같이 모시겠습니다. 김포시장 애인 체육대회, 할아버지 포장됩니다. 외할머니찜, 백종원 다짐육 같은 대참사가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띄어쓰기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교육자료까지 나오기도 했는데, 띄어쓰기를 잘못하면 성적 타락, 가정붕괴, 서울시 조롱, 의료계 반발 등을 일으킬 수 있다고도 설명합니다. 이번엔 우리 집 닭 깜찍이가 오후 세 시에 대충 이렇게 한번 운 기념으로 꽃밭 한가운데 야생식물인 척 마트 가격표도 안 떼고 그냥 자라는 무처럼 대충 살아서 레전드가 된 사람들을 두 번째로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아르노 듀벨입니다. 그는 독일 사람으로 빌드라는 일간지에서 독일에서 가장 파렴치한 백수라는 이름으로 소개를 하는데요. 그의 일상은 아침에 일어나 커피를 마시고 담배를 피운 후 집 근처의 슈퍼에 가서 맥주와 담배를 구매한 뒤 집에 와서 강아지와 시간을 보내는 것이라고 합니다. 오후에는 카페에 들려 토스트와 소세지를 사 먹고 저녁에는 와인을 마신 뒤 산책도 한다는데요. 독일 정부에서 주는 원룸과 월 삼백이십삼 유로의 실업보조금, 무료 의료보험으로 그렇게 삼십육 년을 살았다고 합니다. 이 뉴스가 나간 후 독일 국민들의 분노를 받다가 결국 강제로 일을 시작했다고도 하는데요. 그런데 그렇게 유명해진 그는 가수로 데뷔를 하여 다운로드 일 위를 하는 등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일본은 니트족들이 사회적 문제가 된 지도 꽤나 오래되었는데 이렇게 이십사 세의 니트족이 출연해 일하면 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대답해 당시 일본 사회를 큰 충격에 빠뜨렸었는데요. 마에다라는 이름의 할아버지는 직장을 다니다가 부모님 유산을 물려받게 되었고 그가 계산해본 결과 매달 육만 엔 이하로만 쓰면 죽을 때까지 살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 직장을 그만둔 후 칠십 살까지 평생 낫또와 양파만 먹으면서 살았다고도 합니다. 일본의 군마현에서는 구직 활동을 하는 사람들에게 월 칠만 엔 정도를 지원해 준다고 하는데 이게 한 번에 칠만 엔을 주는 게 아니라 하루에 천 엔씩 지폐로 주는 방식으로 지급을 해주는 데다가 꼭 헬로워크라고 하는 곳에 가서 구직 활동을 했다는 도장을 받아와야만 줬다고 하는데요. 결국 한 달을 풀로 채워도 칠만 엔이 아닌 삼만 엔 밖에 못 받는다는 이야기인데 군마현은 일괄 지급하면 다 써버린다며 생활지도의 의미로 지급한다는 말로 대충 넘겼다고 하네요. 이렇게 대충 살더라도 건강은 항상 소중할 텐데요. 이번에 광고로 받은 뉴칸 더블 파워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밀크시슬에 비오틴까지 들어가 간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멀티비타민인데요. 액상형이라 섭취와 흡수가 빨라 항상 피곤해 있는 분들이나 감기 달고 사시는 분들에게 좋다고 합니다. 인기가 많아서 올리브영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도 일 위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번 연말에 식상한 선물 대신 액상 비타민 뉴칸 더블 파워 선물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지금 고정 댓글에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최저가에 육만 원에 판매하는 위셀케어도 한 병 더 드리니 구매해 보시고 대충 하루 한 병 마시고 건강 챙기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월급 루팡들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렇게 회사에서 메이플 스토리를 미니맵만 보고 사냥하는 분이 나타나 큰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이와 비슷한 사람들은 해외에도 많은데 이천십삼 년 미국 통신사인 버라이즌의 시큐리티 관리자인 앤드류 바렌티니 브이피엔 접속 로그를 살펴보니 이상하게 중국 선양에서 접속된 기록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그 접속이 매일같이 이루어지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꽤나 심각한 문제임을 깨닫고 바로 조사를 시작했는데 그 브이피엔 접속에 사용된 아이디를 쓰는 직원은 미국 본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이티 관리자는 malware나 해킹으로 의심하고는 그 아이디를 사용하는 직원의 컴퓨터를 회수해 이상한 경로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이 없나 살펴봤다고 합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피디에프 파일 더미가 어마어마하게 발견되었다는데요. 그 파일은 중국 선양의 제삼 개발자와의 계약 관련 문서였고, 알고 보니 본인의 일을 중국인 개발자들에게 외주를 줘서 일을 했던 거라고 합니다. 본인의 연봉이 수십만 불 정도였는데 오만 불 정도를 중국인들에게 주고 본인은 회사에서 탱자탱자 놀았다고 하는데요. 이 직원의 하루 일과 웹 접속 기록도 확인해보니 아침엔 레딧에 들어가 있다가 고양이 영상을 보고 점심을 먹고 와서는 이베이 한 시간, 페이스북과 링크드인에 두 시간 반을 쓰고 마지막 남은 삼십 분 동안에는 경영진의 보고 메일을 쓰고 퇴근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브이피엔 접속하려면 암호키 생성기가 필요했는데 그 암호키 생성기는 페덱스로 중국에 보내서 일을 시켰다고 하네요. 게다가 이 사람의 업무평가 내역은 회사 내에서 top tier에 속해 있었다고 하는데 코드는 항상 깔끔했고 목표된 시간에 완료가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 사람은 출근은 했었는데요. 아예 출근조차 안 한 사람도 있었으니 이천십육 년 스페인의 한 공무원인 가르시아는 육 년 정도 출근하지 않았지만 아무에게도 발각되지 않은 채 꼬박꼬박 월급을 타갔었다고 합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육 년 수도국으로 발령받아 폐수처리 시설 감독 업무를 맡았다고 하는데요. 근속 이십 년이 되던 해 부시장이 장기근속 기념메달 수상자 명단을 확인하다가 그의 이름을 보고는 이 사람 어딨지? 은퇴했나? 죽었나? 생각을 하며 찾았고 그의 상사에게 물어보니 몇 년째 그를 보지 못했다는 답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가 출근하지 않는 동안 수도국에서는 가르시아가 시의회에서 일하고 있다고 생각했고 시의회는 그가 수도국에서 일하고 있다고 여겼다고 합니다. 바로 수도국에서는 가르시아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는데 그의 세후 연봉인 이만 칠천 유로를 벌금으로 냈다고 하네요. 이탈리아에선 무려 십오 년 동안 루팡짓을 한 결근 왕이 탄생했었는데요. 한 병원에서 이천오 년 첫날만 출근하고는 이후로 계속 월급만 받았다고 하는데 병원장을 협박해 결근 징계 보고서를 작성하지 못하도록 했다고 하네요. 그 병원장이 은퇴한 후엔 후임 병원장들이 그의 결근 사실을 제대로 점검하지 않아 계속 월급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꽁으로 받은 돈만 칠억이 넘어간다고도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월급 루팡들은 많은데요. 작년엔 며칠 전 새로 입사해 배정받은 자리인데 이전 직원이 정년 퇴임한 사람이라고 들었다며 검색 기록을 보다가 깜놀했다고 하는데 이런 검색 페이지를 보여줬다고 하며 올해 구월 서른세 살에 중소기업 가서 서른아홉 살에 루팡질하는 이야기라는 글이 중소기업 갤러리에 올라왔는데, 지방대 나와서 군대에 갔다 오고 이 년 정도 놀다가 공무원 공부한다고 노량진에서 몇 년 또 신나게 놀다가 정신 차리고 코딩 국비 교육 받는다고 또 이 년 신나게 놀다가 정신 차리니 서른세 살이었다고 합니다. 대충 아버지 친구의 친구의 친구 소개받아서 경기도의 한 중소기업에 입사했는데 대충 이십 명의 직원이었고 이천십칠 년 당시 세후 백팔십만 원의 월급으로 시작했다고 합니다. 서른세 살이었음에도 본인이 막내이고 바로 위가 오십 대 아재였다는데요. 다른 회사 상대로 장비를 팔고 설치를 한 다음 관리해주는 그런 회사였는데 글쓴이가 하는 일은 장애 신고 받으면 출동해서 수리해주고 오는 에이에스였다고 합니다. 한 일 년쯤 되니 익숙해져 사수만큼 할 수 있게 되어 사수와 따로 다니게 되었고 그렇게 육 년차가 되었는데 사수가 회사를 그만뒀다고 합니다. 하지만 워낙 고령 회사다 보니 신입이 구해지지 않았고 글쓴이는 오히려 기회다라고 생각해 내가 혼자 에이에스 책임질 테니 연봉 크게 인상해달라는 딜을 하여 연봉 사천오백까지 올렸다는데요. 혼자서 일을 하며 현장 출동하면 삼십 분 만에 고치고는 두어 시간 놀다가 회사에는 세 시간 만에 고쳤다고 보고를 하였고 일부러 마지막 출동 시간은 애매한 오후로 해서 네 시쯤 완료한 다음 집에 왔고 여섯 시가 되면 회사 톡방에 보고서 올리면서 현장에서 퇴근하겠습니다 라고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이거도 익숙해지니 첫 출동도 애매하게 열 시쯤으로 잡아서 바로 현장으로 출근하고 그렇게 하루 세 번 정도 삼십 분씩 일하고 나머지는 띵가띵가 하다가 네 시에 집에 간다는데요. 회사 에이에스 담당 스타렉스는 개인차처럼 몰고 출퇴근까지 하여 주말에도 쓰고 주유비는 법카로 쓴다고 합니다. 거기엔 오히려 건바이 건으로 에이에스 맡기려면 돈 더 든다며 효자 직원이라는 댓글이 달리기도 합니다. 이천십팔 년 블라인드엔 한전 직원이 혹시 대충 사는 사람 있냐며 본인은 재테크도 안하고 적금도 안하고 한 달에 오십만 원만 쓴다면서 여친도 없고 결혼도 못할 것 같고 차도 없고 되는 대로 산다는 글을 올립니다. 교육청 직원이 대충 사는데 한전을 어떻게 가냐며 기만하냐고 물어보자 남들 하길래 엔에스씨하고 남들 기사 따길래 기사 따고 남들 면접 준비하길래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했다며 정말 기만 같은 글을 남기기도 했는데 결국 나중엔 돈 많이 모을 것 같긴 한데요. 본인은 대충 산다고 생각해도 누군가에겐 부러운 삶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